집사, 법사, 여사 삼사관 학교인가요? <laughs> 한나란 씨에 부른 거는 우리가 그 익히 알고 있는 그 죄수의 딜레마를 한번 만들어 보려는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이제 동시에 조사를 하면은 저쪽에서 도대체 무슨 얘기를 했지. 물론 뭐 사전에 어느 정도 얘기가 돼 있겠지만은 야, 이쪽에서 다 얘기했어 이런 식으로 뭐 건진이 다 얘기했어 이런 식으로 예, 여사를 압박한다든지 김건희 씨를 이런 식으로 하려는 것 같아요.
뭔가 실시간으로 오갈 수 있겠네요.
그래서 뭐 뒤에 얘기하겠지만 이제 처음에 수사 이제 조사한 게 거의 성과가 없었기 때문에 좀 더 박차를 가하려는 것 같고 어 이렇게 좀 음, 특검이 좀 세게 나갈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그러니까 어쨌든 이름이 김건희 특검이고 김건희를 데려다 놨는데 아무것도 뭐 계속 묵비권만 행사하게 한다라면은 결국은 이거는 수사에 자발적으로 김건희 씨가 협조하게 할 수는 없어요.
음.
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를 들이내거나 진술을 딱 들이내야 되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수사를 조금 어 세게 갈 것 같습니다.
음.